일로 와봐, 일로 와봐. 김짱돌 일로 와봐.
음. 왜?
일로 와봐.
음.
내가, 내가 누구야, 김짱돌. 그래서 좀 참 영상이.
잼민이. Super shy legend 잼민이.
그래서 내가, 내가 오늘 왜 불렀냐면은, 내가 이제 팀큐브의 막내로 들어왔는데, 좀 이제 핀톨님한테는 비밀로 하고, 좀 잘하는 모습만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김짱돌한테 배우러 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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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타워를. 어때, 어때?
응?
완전 진심으로 임하고 싶어가지고, 벌칙을 좀 걸고 하고 싶어.
응?
내가 정말 싫어하고 정말 안 하는 이제 애교를.
응. 애교.
응응.
음, 맞아, 맞아. 너 때리면 때렸지 애교는 절대 안 하잖아.
그게 무슨 말일까? <laughs> 공평하게 여기서 시작을 하자고.
맞잖아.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야.
어? 하나.
둘.
달려!
<laughs> 아, 이런 게 어딨어!
여기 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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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케이, 김짱돌이 가는 길을 그대로 따라가면은 일단 한 번도 떨어지지 않겠지?
정말 그대로 따라온다고?
그럼, 그럼. 아니, 이게 오늘 좀 맛있는 밥을 먹었더니 미끄러지네.
아, 몸이 많이 무거워져서 지금.
<laughs> 어, 오늘 좀 무겁네.
근데 네가 무거워져봤자 뭐 얼마나 무거워진다 그래? 너 조그만 해가지고.
난 절대 조그맣지 않아.
실제로 엄청 조그만하잖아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키 한 사 미터 돼.
나는 이 장미라는 친구를 실제로 봤는데 말이지.
<laughs> 아, 안 돼! 아.
<laughs> 괜찮아?
믿을 수가 없다. <laughs> 믿을 수가 없다.
아이고 이거. 근데 이거는 잠만, 연분호에서 떨어진 거 아님 방금? 이, 이러면 애교를 해야겠지?
맞아. 그러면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내가 옆에 적어놨거든?
으흠.
골라주면은 내가 하고 출발을 할게.
고르라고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응.
그러면 이 번.
이 번.
응. 왜냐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숫자 중에 이가 들어가거든.
어. 아, 나 갑자기 식은땀이 나. <laughs>
가자! 애교해라!
아니야, 나 오늘 정말 진심으로 배우러 왔어. 이런 거에 굴하지 않아.
맞아.
나, 음, 야, 야!
놀러 오기 싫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안 올라올 거야?
나 잼못타 떨어지고 꿈꿨도 귀신 꿈꿨도 올라왔어.
아! 아! <laughs>
아! <laughs> 어, 나 등에 땀나.
아, 오케이. 인정.
나 오케이, 오케이.
올라오렴.
나 등에 땀나. 잠깐만. 아니야, 이런 거에 굴해서는 절대 이제 어?
음.
멋있는 모습으로 핀톨이 앞에 나타날 수 없어.
근데 궁금한 게 있다.
어? 어, 잠시만, 아직 진, 진한 분홍이야.
김장미.
응.
같이 가기 위해 떨어지는 것은 벌칙을 이행해야 되나?
음. 아니지, 그거는.
오케이. 그럼 같이 가기 위해 떨어질게. 자, 여기서 웬 오 웬 웬?
웬, 오, 웬, 웬, 그렇지.
그치. 여기서 어딜까?
또 내가 배워온 게 있지.
뭔데? 아, 그거!
이렇게 카메라를 돌려서 어, 모르겠어. <laughs> 무슨 차이지?
자, 이거는 왼쪽이야.
오케이.
모르겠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거를 외워.
응, 응. 외워.
<laughs> 어, 외워.
오케이. 외노 웬 웬 웬.
어, 모르겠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외워. 어.
오케이, 오케이.
그 이 잼못타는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데 그래도 방심하면 떨어질 수 있거든?
응, 응. 응.
방심해봐 빨리. 애교 듣게.
그게 무슨 말일까? 근데 나는 내 인생에 애교는 없었어. 그러니까 남의 인생에서 좀 보고 싶은 거지.
음. 근데 내 인생에는 더 없었어. <laughs>
아니야, 이제, 이제 만들어 보는 거야.
난 애교를 듣는 것도 하는 것도 둘 다 막 좋아하지 않았거든?
<laughs> 오, 진짜?
근데 잘 따르는데? 장미?
그럼.
자, 여기서 이렇게.
어야. 오, 이게 몇 칸이야? 어, 역시 난 짱이야.
그치 그치. 자, 여기서 회오리 하고 바로 그냥 이 벽이 붙어서 올라와.
병에 붙어서 올라. 아니, 나 근데 좀 잘하는데?
그치. 그러니까.
오, 애교는 단 한 번이면 충분하다 이거지.
아, 정말? 자, 그럼 여기서 최대한 끝에 이렇게 딱 붙어서 이렇게 점프해야 돼. 옆으로.
애교는 단 한 번이면 충분하다 이거지.
어디 갔어?
아, 잠깐 화장실 좀 가야겠네.
아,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어, 장미야 나도 글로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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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다려봐봐.
장미는 똥짱해. 짱돌이가 장미보다 먼, 잼못타 먼저 깨려고 하면 장미는 진짜 진짜 똑당해. 응, 응.
<laughs> 가자 장미야. <laughs>
행복해 보인다.
행복, 행복해 보인다고? 행복하지.
어, 정말 행복해 보인다.
어, 장미야 너 애교 잘한다. 너 귀엽다.
정말 고마워.
너 애교 너무 잘한다. 어, 나 맨날 듣고 싶은데 진짜. 자, 이거 옆으로 이렇게 점프하는 게 조금 더 이제 그게 좋아. 그 판정이.
아니, 나 이거 밟는 거를 봐야 된다는 팁을 알고 있거든?
응? 뭐, 뭐야?
유튜브에서 봐서, 어?
아니야! <laughs> 옷까지 마! 아야! <laughs>
<laughs> 팁을 알고 있거든?
뭐, 뭐야?
유튜브에서 봐서, 어?
아니야! <laughs> 옷까지 마! 아야! <laughs> 야, 방금 뭐야?
<laughs> 근데
응.
이거는
애교를 해야 되는 거야?
응.
아하, 뭔데?
버그를 썼 버그 버그를 썼다? 버그에 당했어도 결국에는 탈락이지.
응. 아, 그래?
응, 응.
아이, 뭔데? 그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일 번, 이 번 했잖아.
응, 응. 그러면은 내가 알려줄게.
사 번.
일 분 동안 이제 뭐뭐 했냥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양태를 쓰는 거야.
지금부터 하겠다냥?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냥? <laughs> 아니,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않냥? 화가 치밀어 오른다냥?
<laughs>
그런데 오 초 남았다냥.
어, 김짱돌, 김짱돌.
됐다! 왜?
어, 말 안 하는 것 봐.
왜 불러?
<laughs> 와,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걸쳐서.
응, D만 누르고 점프하는 거야? 걸친 다음에.
어짜! 어! 어! 오, 됐어.
왔니?
그럼, 그럼.
나이스!
이 정도쯤이야, 뭐. 응, 하하하하하.
너 내가 처음에 할 때 조금 알려준 거 가지고 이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
그럼, 그럼.
데미지 받는 블럭 조심하고.
히히. 하나도 안 아프다. 하나도 안 아프다.
그치, 장미는 이렇게 길만 알려주면은 다 하네 이제. 아우, 색깔 달라졌다. 조심하자 이제. <laughs> 조심해야 돼 너.
오케이. 조심하자고. 근데 나는 감 잡았어, 이제.
응. 어,
어떻게 뛰고 어떻게 살아남는지.
그리고 어떻게 애교해야 되는지 또 감도 잡았어?
그게 무슨 말일까?
이건 하겠지?
그럼 이, 이거 아까 밑에 있던 거랑 비슷한데?
그렇지?
어이차.
그럼 이것도 하겠지?
이게 뭘까?
그냥 회오리야.
<laughs>
회오리인데 옆으로 좀 더 붙어야 돼. 이제 안으로 그냥. 그렇지 그렇지.
어이.
밀고 들어가야 돼.
오. 우와.
자, 여기는 민트색 밟으면서.
휴. 민트만 이렇게.
응?
맞아. 김장돌은 민트 좋아해? 민초 같은 거.
민트 초코?
응.
나는 약간 다 먹어.
다, 오.
나 거의 별의 컵이야. <laughs>
<laughs> 오, 오케이.
앞에 있는 걸 모두 흡수해.
오. 어? 좀 좁은데?
아이, 들어올 수 있어.
어, 됐다. 휴. 에차.
자, 잠만.
여기 많이 아프다는데?
이거 더블유 에이 점프 꾹 누르면서 가면 돼. 이렇게.
W, A, 점프, W, A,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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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러면 데일 수가 없어. 구조상.
어, 나 날아갈 뻔했어, 방금.
좋다. 잘했다.
<laughs>
너무 잘했어.
어, 아이, 어이, 이거 뭐야? 이차. 어?
자, 일로 오면 돼.
이거 끝 아니야, 이거 끝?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게 회색이야. 회색 구간.
아, 이게 색이야?
그런데 여기에
여기? 이게 뭘까?
여덟 칸짜리 점프가 있어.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 밑에 봐봐. 너 떨어지면, 응, 그치.
이거 밟아도 되는 건가?
밟아도 되는 건데 너 떨어지면은 층 색깔이 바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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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나, 나 방금 확인하려고 떨어질 뻔했어.
여덟 칸 회오리 점프 할 수 있겠나? 김장미?
심기일전.
오!
아니, 난, 난 짱이야.
이걸 한 번에 해?
난 최고야.
잘하는데 장미?
휴. 아, 오늘 내가 살면서 할 수, 있, 할, 최대치?
응.
약간 그거 있어. 애교를 다 한 것 같아. 나 지금 말도 잘 못해.
응, 그래? 근데 너 약간 확실히 잼못타 말고 다른 타워를 먼저 하고 하니까 잼못타는 쉽게 깬다.
<laughs> 음, 근데 나는 뭔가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
이거 회색만 밟아야 돼. 응? 왜?
모르겠어. 뇌가 약간 조금 바보가 된 것 같아. 어, 어이, 이, 어이. 허, 이런 위험한 장치가 있다니.
그치. 하지만 깰 수 있어 우린.
이제 끝인가? 이제 끝인가?
거의?
거의? 오케이. 슉.
이제 거의 끝이야.
이제 거의 끝. 오케이. 아야, 아야. 나 방금 왜 아픈 거지?
이건 흰색 밟아서 그래. 잼못타 제작자분이 생각보다 이게 젠틀해.
음.
알려줘 길을. 그래도 가자.
이거 뭐야, 이거. 어, 아, 잠깐만.
이거 발 밟으면 아프다.
아, 아, 나도. 오케이. 나도. 나도 올라갈래. 아, 잠깐만.
자, 장미야, 여기서 문제가 있어.
응.
이렇게 가는 게 좋을까? 이렇게 가는 게 좋을까? 이렇게 갈까?
음.
이렇게 갈까?
이, 이, 이렇게?
왜 이렇게야?
어. 다, 다리가 안 닿지 않나, 이거? 이렇게 가면은?
맞아, 정답이야. 간다! 숨 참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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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한 걸음, 한 걸음.
길막?
<laughs> 어?
날 뚫을 수 있겠나, 김장미?
어림도 없지. 빡.
<laughs> 어허.
<laughs> 슝, 슝.
어, 여기도 회오리네?
어, 여긴 근데 세 칸이네.
맞아. cute한데 회오리가?
이 정도면은 여기가 잼못타 애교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네. 이게 잼못타 애교네.
슉. 오케이. 아, 근데 그래도 어?
점프. 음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 어, 놀래라.
아, 까비.
<laughs> 나 진짜 놀랬어.
아.
<laughs> 여기서, 여기서.
이제 근데 진짜 끝이야 이거. 거의 다, 다 깼는데 우리?
진짜? 진짜?
응.
내가 잼못타를 깨다니.
이거만 넘어가면 돼.
난 근데 세상에서 검은색을 제일 좋아해.
맞아.
근데 여기 너무 무서워.
그치, 장미 너 실제로 그냥 집에 있을 때도 불 잘 안 켜잖아.
<laughs>
너 어둠의 자식이잖아 거의.
뭐라고? <laughs> 자, 어, 어, 오, 깜짝아. 오, 이런.
아이 괜찮아. 떨어지면 애교 한 번 더 하면 되지 뭐.
야.
와, 우리 깼어!
그게 무슨 말이야. 예!
일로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호이!
아, 나 진짜 방금 떨어지는 미래를 봤어.
지나가면 뭐야, 렉 걸려서 방금 나한테.
야, 뭐야, 뭐야. <laughs> 나도, 나도.
아, 렉 걸리지 마! 아이 무섭게. 자, 이제 여기서 이거를 밟으면은 깨는 겁니다!
와, 도착했다.
박수!
예!
자,
아싸. 나도, 나도, 나도.
여기 앉으면 돼.
헤헤.
잼못타 깬 사람은. 그런데 타워를 깼으면 무조건 해줘야 되는 게 있어.
예. 그게 뭐야?
사요나라. 타워에서 맨 위에서 떨어져서 한 번도 데이지 않고 맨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응, 응. 오, 또 그런 게 있구나.
그것이 국룰지. 따라오도록 해라.
어, 근데 할 수 있어?
자, 여기서 떨어져서 우리 태초로 돌아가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사요나라라고, 사요나라.
으흠. 자, 간다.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제발. 어?
제발.
나 됐어!
어, 이렇게?
제발. 어?
제발.
나 됐어!
어! 어, 나도!
오!
<laughs> 오.
자, 떨어졌으니까 애교해.
먼저 해.
<laughs> 오케이, 없는 걸로 하자.
<laughs> 먼저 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 하는 걸로 하자.
사이좋게 지내자고.
좋다. 어때? 어때, 김장미?
오, 덕분에, 덕분에 깼어. 고마워, 김짱돌.
그치, 이거 이 장미가 다른 타워를 미리 해봤어가지고.
그래, 그래. 물론 깨진 못했지만 그래도 해보니까 좀 그게 되네.
그치. 그치, 잼못타는 생각보다 이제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
음, 어, 그래?
응. 깰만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그래도 깼잖아, 너.
<laughs> 어, 다시 깨라면은 혼자서 못 깰 것 같아.
<laughs>
<laughs> 그래도 고마웠어. 고생했다, 김짱돌.
그래, 그 고생한 김짱돌에게 애교 한번.
그래, 고양아, 고생했어.
뭔 소리야! <laughs>
<laughs> 빠이빠이.